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재배되는 느타리버섯은 부드러운 식감과 깊은 향으로 두루 사랑받는 버섯인데요. 하지만 기존 품종들은 버섯 발생이 균일하지 않고 품종도 다양하지 않습니다. 충북농업기술원에서는 이러한 단점을 보완해 신품종 느타리버섯인 수타리를 개발했는데요. 지금부터 수타리의 특징과 재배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북농업기술원이 개발한 수타리는 빼어날 숫자를 사용해 품질이 우수한 느타리버섯을 뜻하는데요. 일반 느타리버섯과 어떻게 다를까요?
그 현재 느타리버섯 시장에서는 갓색이 흑색으로 진하고 대색이 백색인 고품질의 품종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농가에서는 어, 재배하기가 편하고 버섯 발생이 균일해서 수확량이 많은 품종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장과 농가에 서로 원하는 품종이 다른데 저희 충북농업기술원에서는 이러한 두 그 시장과 농가의 그 요구하는 점을 다 반영을 하여서 이번에 수타리라는 새로운 품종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본격적으로 수타리 재배 방법을 살펴보기 전에 재배 환경에 대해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느타리버섯은 생육 단계별 재배 환경의 차이가 있는데요.
예, 그 수타리 버섯 같은 경우는 기존 느타리 버섯과 달리 그 생육 시에 광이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광을 안 주셔도 무방하고, 그리고 일단, 일단 그 느타리 버섯 같은 경우는 환기량이 많이 필요한데 이 수타리 같은 경우는 환기량이 많이 필요하지 않고 씨오투 농도를 이천오백에서 삼천 피피엠 정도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버섯 재배의 첫 단계는 배지를 만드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배지는 버섯 생산에 필요한 영양분인데요. 배지의 품질이 버섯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주재료와 혼합 비율도 알아둬야 합니다.
느타리 버섯 같은 경우는 배지 재료의 그 혼합 구성에 따라서 그 수확량이 엄청나게 차이가 나게 됩니다. 수타리 같은 경우는 그 미른, 미른나무 톱밥, 그 다음에 비트 펄프, 면실피, 면실박이 들어갑니다. 그 부피비 기준으로 해서 미른나무 톱밥은 사십 퍼센트, 비트 펄프 십 퍼센트, 그다음 면실피 삼십 퍼센트, 면실박 십 퍼센트가 들어가게 됩니다.
사람도 다양한 질병을 막기 위해 예방접종을 하는 것처럼 수타리 역시 종균 접종이 필요한데요. 버섯 재배에 있어 특히 종균 관리가 중요합니다.
그 버섯에서 종균 관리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 원균 같은 경우에는 시험관에 접종한 다음에 그 삼, 사 도씨 정도 되는 냉장실에서 관리를 해야 되는데 무균 상태로 관리를 하셔야지 오염이 없고 깨끗하게 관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접종은 이제, 어, 주로 이제 접종원을 만들어서 접종을 하게 되는데, 그 페트리 디시에 균사를 생장시켜서 접종하거나 아니면 플라스틱 병에다가 톱밥 종균을 만들어서 접종을 하게 됩니다. 그 접종하기 전에는, 어, 클린 벤치나, 어, 소-, 그 접종 기구 같은 거를 칠십 퍼센트 에탄올로 깨끗이 소독한 다음에 접종을 해야 되고, 그 접종원 자체도 오염되지 않은 깨끗한 부분으로 접종을 해야 됩니다.
이십오 일에서 삼십 일간의 배양이 끝나면 버섯 발생을 촉진시키고 균일하게 만들기 위해 오래된 균을 긁어내는 과정이 필요한데요. 그것이 바로 균긁기 과정입니다. 균긁기 후 사 일에서 오 일이 지나면 버섯이 나타나는데요.
버섯의 균긁기 작업은 노화된 균이 올라오기 때문에 그거를 긁어주어서, 어, 버섯 발생을 촉진시키고 균일하게 하는 데 목표가 있습니다. 주의사항은 균긁기 작업을 하기 전에 오염된 병을 걸러서 오염이 전염되지 않게 방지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그 균긁기 기계를 소독을 하여서 마찬가지로 병 오염이 전염되지 않, 오, 전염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버섯이 나타나고 나면 사 일에서 오 일간 생육 과정을 거칩니다. 적정한 온도와 습도를 맞추는 것이 중요한데요.
느타리 버섯은 일반적으로 그 생육 단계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수타리도 마찬가지로 생육 단계별로 차이가 있는데요. 일단 접종 후에 배양할 때는 온도를 이십 도씨로 하고 습도를 육십 도씨로 맞춰줘서 배양을 합니다. 배양을 할 때는 광이 필요 없어서 암배양을 실시하게 됩니다. 그리고 균긁기 후에 버섯 발생 이후에는 생육 시에는 온-, 상 온도는 한 십오 도에서 십육 도씨, 그 다음에 상대 습도는 구십 퍼센트 내외 정도로 맞춰서 생육을 하면 됩니다.
입맛을 돋구고 건강에도 좋은 느타리 버섯. 충북농업기술원이 개발한 수타리는 농가와 소비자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고품질 버섯인데요. 수타리 농사를 계획하고 있는 분이라면 오늘 알려드린 재배 기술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